다니엘을 생각하다 보면 이민 와서 미국에 사는 우리의 모습이 그 위에 겹쳐져 보입니다. 다니엘은 마치 성공한 일 점 오 세 같습니다. 다니엘은 일찍 청소년기에 가난하고 약한 자기 나라 유다를 떠나서 세상 최대 강국 바빌로니아로 갔지 않는가. 그러니까 이민이지. 그곳에서 말과 풍습을 완벽하게 익혔고 바빌론 말을 바빌론 현지 사람들보다 더 잘했고 바빌론 현지 사람들보다 더 성공해서 무려 육십 년 세월을 총리 혹은 총리급 인물로 살았지 않는가. 어떻게 보면 참 부러운 삶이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생각되는 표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역사 현장으로 들어가 실제적인 모습을 본다면 우리의 생각이 달라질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민을 떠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작고 가난한 나라이기 때문에 원대한 꿈을 품고 풍요로운 대국 바빌로니아에 이민 신청한 것이 아닙니다. 다니엘은 역사의 아픔을 겪은 사람입니다. 주전 육백오 년 예루살렘은 바빌로니아 군대의 침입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약탈당하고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할 때 사용되던 금으로 만든 제사 그릇들이 전리품으로 몰수되었습니다. 바빌론 왕은 예루살렘을 함락하고 파괴하는 대신 왕인 여호야김을 포로로 잡아서 본국으로 끌고 갑니다. 유다 나라는 왕도 신도 함께 이방 나라의 포로가 되어 잡혀간 형국이지요. 이때 다니엘도 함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바빌론 왕은 유다로, 어, 바빌론 왕은 포로로 잡아온 유다 귀족 자제들 가운데 재능 있는 사람들을 선발해서 교육합니다. 잘 먹입니다. 잘 입힙니다. 잘 가르칩니다. 왜? 친바빌론 사람으로 기러, 기르고 써먹기 위해서. 자신의 나라는 바빌론의 속국이 되어 있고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죽었습니다. 이런 형편에 조국을 정복한 나라에 가서 잘 먹고 잘 산다면 이것이 과연 복일까요? 치욕이겠지요. 매국적인 행위일 것입니다.
다니엘은 유대 말이 아니라 바빌론 말을 사용해야 했습니다. 유대 옷을 입을 수 없고 바빌론 옷을 입어야 했습니다. 이름도 조상이 지어준 이름이 아니라 바빌론이 지어준 이름 벨드사살로 바뀌었습니다. 유대 사람이 아니라 바빌론 사람으로 인성을 개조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치욕이라서 차라리 나를 죽여야 해야 마땅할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이것은 구한말 한국의 형편하고 너무나 비슷합니다. 을사늑약 이후 일제의 강제 병합 당할 때까지 육, 칠 년간 바로 그 시간이 이 다니엘의 시기와 같지 않았을까? 더 나아가 이름과 성을 바꾸는 창씨 개명을 단행합니다. 외식 옷을 입으라고 합니다. 외식 말을 하라고 강요합니다. 의시 있는 애국자들의 심정은 정말로 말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다니엘이 지금 이런 처지에 있습니다. 이런 시국에 원수의 나라에서 그 나라가 주는 밥을 먹고 그 나라를 위한 관리가 되기 위해서 장학금을 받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영락없이 왜정시대 동경에 가서 제국 장학금으로 공부하던 친일파, 매국노라고 손가락질 당하던 그 사람들의 입장에 서 있는 것이죠. 정말로 다니엘은 자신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없는 그런 환경에 살고 있었습니다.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만들어진 나로 살아라고 강요당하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은 이 어려울 때에 혀를 깨물지 않았습니다. 죽지도 않았습니다. 분노를 토하면서 단식을 단행하거나 그래서 감옥에 갇히거나 처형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유대인으로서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음식도, 복식도, 말도, 이름도 유대식으로 살기를 고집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이런 곳에서 내가 누구야 하는 정체성을 유지하려고 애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그런 걸 나같이 약한 사람이 어떻게 하겠느냐고 물으면서 시대에 순응하면서 살겠다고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포기하고 세태가 흘러가는 대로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모든 것을 다 양보해도 한 가지는 절대로 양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정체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겠다고 결심하고 모든 것을 다 양보하더라도 그것 지키기 위해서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왕의 음식을 거절하고 야채와 물만 먹으면서 살겠다고 마음을 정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고 귀하게 여기십니다. 다니엘은 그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그랬을까요? 노예로 잡혀간 다니엘의 결심만으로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결심을 지켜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 과연 우리가 지킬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니엘의 경우에 보니까 어떤 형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포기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다니엘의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 내 하나님이십니다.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제목은 단 한 가지뿐 없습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믿는 사람의 모습이 내 삶 가운데서 드러나게 해 주십시오. 다른 사람과 똑같이 두려움과 염려 속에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실제로 의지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내 곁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기대고 있는 그 모습이 드러나게 해 주세요. 두려움이 올 때 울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다른 것 다 뒤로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겠다고 결심하는 우리들에게 질병도 우리가 염려하는 어떤 어려움도 다 물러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사람 되도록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